할렐루야, 저는 김호은입니다. 대원교회 청년부 유튜브 채널과 슬기로운 청년부 생활 많이 이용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세요. 슬기로운 청년 생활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예수님께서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에는 자신의 것을 예수님께 드렸던 한 아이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드리는 행동은 예수님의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그곳에 모여 있었는데요. 발 디딜 틈 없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시끄럽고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이 아이는 예수님의 제자 안드레를 만납니다. 그러나 아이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난생 처음 보는 아저씨였을 것입니다. 처음 만나는 아저씨가 다가와 자신에게 있는 것을 달라고 요구한다면 순수하게 내어줄 수 있는 아이가 과연 존재할까요? 아마 안드레가 어린아이에게 모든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하더라도 이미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자신들이 가진 것으로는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것이 불가능하다며 예수님의 기적을 확률로 계산하고 있는 마당에 이 아이가 자신의 소유를 통해 일어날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드렸을까요? 우리가 무엇이 맞다 아니다를 논하기에는 쉽지 않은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중요한 핵심은 어린아이가 자신의 소유를 어떠한 마음에 드렸더라도 비록 믿음으로 순종하여 드린 것이 아니라 억지로 마지못해 드렸다 하더라도 주님께서는 그 내어드림을 통해 기적을 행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때때로 모든 것을 믿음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히브리서 4장 11절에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라고 말씀하듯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중히 여기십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아닌 억지로 하는 순종, 마지못해 하는 헌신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계산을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믿음을 소유한 우리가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계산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드릴 때 주님은 나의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제자들과 같이 계산에 의한 복잡한 순종이 아닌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된 이름 모를 아이와 같은 단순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사랑하는 대원교회 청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면 우리의 삶에 나의 계산을 뛰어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주님의 일하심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풍성하게 넘쳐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산이 합리적인 것처럼 보여도, 너무나 이성적인 것처럼 보여도 그 계산을 뛰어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단순한 순종을 통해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순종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와 축복이 일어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순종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고 우리 주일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예수님께 나아가 내 맘속에 두려움 사라질 거야. 함께 조이 조이 춤추며 예수님만 바라봐. 너의 모든.